여기가 인도고 이란이고 이라크고 요르단, 시리아, 쿠웨이트, 사우디아라비아. 여기가 이스라엘 있고요. 그리스 있고 이스탄불. 자, 이거 바다가 이렇게 있는데 이스라엘 있어요. 이스라엘. 점점 확대 안 해보자고. 가자지구, 예루살렘, 사해라 그러지. 사람이 붕붕 떠는 거, 물에 가면 떠 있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가자지구, 바다가 있으니까 가자지구가, 이 가자지구를 딱 반으로 짜게. 그러니까 이 가자지구를 없애버려야 돼, 이거. 패러글라이딩 타고 와가지고 총질하고 인질 잡아가고 돈으로 $10,000, 1인당 $10,000 계산했다가 이번에 또 5,000명, 50명 죽였다 그러지. 원래부터 죽이려고 작정한 거예요. 돈 안 주면 죽인다 작정한 건데 빨리 끝내야 돼. 이 전쟁은 빨리 끝날수록 좋다. 그래서 이게 땅굴이 많이 있다고 봅시다. 땅굴이 많이 있으면 여기서 이 길이를 한 300m 해가지고 하여튼 포격을 뭐 양아치처럼 위에 유치원이 있고 그 밑에 두목들 본부가 있다 그러는데, 근데 이게 어설프게 하게 되면은 요거도 먹어. 애 있는데 왜 거기에 두들겨 부수나 사람을 죽이나 이렇게 하면 요거도 먹게 됐으니까 아예 다 부셔버리면 아무것도 없으면은 누가 있는지도 몰라. 완전히 부셔버리면 애가 있는지 없는지 누가 본 적이 있어. 자기들끼리만 있다 그러지. 그림도 뭐 어디에 갖다 붙였는지 어떻게 알아? 아무도 몰라. 그 땅굴 판 사람의 외통수 걸린 거지. 자충수. 땅굴 판 사람이 오판이지. 다 부셔버리면은 이 안에 누가 있는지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아예 그냥 다 부셔버리는 거야. 딱 여기까지. 다 부시고 난 다음에, 완전히 건물 다 부셔버려. 다 부시고 난 다음에 100배를 갚아준다, 1000배를 갚아준다, 10,000배를 갚아준다. 다 부시고 난 다음에 지금은 지난 시대와 다르게 드론이라는 게 있어. 드론. 그 다음에 옛날과 다르게 정치를 좀 달리 생각해 봐야 돼. 어설프게 놔두면 10년마다 전쟁하고 20년마다 전쟁하고는 아니야. 사람 태어나면 전쟁하고 태어나서 좀 크면은 또 전쟁하고 이건 뭐 이건 그러니까 아주 못돼 처먹은 나라인데 바다에서 왜 날라와가지고 그냥 다 때려버려. 다 때려가지고 지구는 적차 생존 법칙에 해당되니까 다 부셔버리고 다 죽이고 나면은 구할 방법도 없잖아. 구할 방법도 없으면 다 죽이다 하자. 다 죽이면 굉장히 잔인하고 나쁜 방법이지만 그 방법 써야만이 나머지 나라가 살아. 이것 때문에 나머지 나라가 다 전쟁 가입해가지고 이 똥 전체가 시끄럽고 물가가 올라가고 한국 대한민국도 별로 안 좋고 그래. 그러니까 다 부셔버려. 샥 부시고 난 다음에 땅을 쪼개는 한이 있더라도 땅 50m, 30m 해봤자 그 뭐 폭탄이 한 20m 아파트 한 5천, 6천 높이 그냥 떨어가지고 때려버리면 다 안에서 폭발하고 버러지 뿌리면 땅굴 이사나 없으나 다 부서지는 거 아닌가? 다 부셔버리고 너무 세게 때리게 되면 다 부시게 되면은 그걸 그대로 갖다 묻어. 그 묻어가지고 그렇게 되면 욕도 얻어먹겠지. 하지만 전쟁이라 하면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저렇게 죽은 놈은 다 죽이는 거야. 누가 뭐 형이 살았다, 삼촌이 살았다 그런 말 안 나오게끔 죽이려면 아예 다 죽여버려야 돼. 저 목표가 이스라엘 민족을 다 죽이는 게 자기 목표라 그랬으니까 반대로 그러면 이쪽이 다 죽이고 그러면 되잖아. 근데 그런 목표가 있어 세상에. 이스라엘 민족을 멸족시키겠다. 그게 목표라니 그게 말이 되나? 그러니까 요거 조그만 살리두고 하려면 원래 다 부시면 좋은데 조금만 살리두고 나머지 딱 절반 해가지고 다 부셔버리는 거야. 완전히 다 부셔. 그러면 다시는 이스라엘한테 기어오른 일이 없을 거야. 세계 정치 어지럽다 그렇게 아주 물가가 올라가는 일도 없을 테고. 확실하게 죽여야 돼. 죽일 때는. 뭐 여기도 시체가 보이네 저기도 시체가 보이네 그런 거 필요 없어. 전쟁은 그런 거 필요 없어. 기습했다가 땅굴로 자기는 안전하게 생각했다가 또 인질 있다 해가지고 교환하자 했다가 원래 인질 교환은 1대1이야. 1대1인데 뭐 6,000명하고 50명을 바꾸자고 순 사기꾼 아니야. 그런 게 있어. 지구 역사 이래로 그런 거는 없어.
어떻게 150명하고 6,000명하고 바꿔. 지금 살은 사람이 150명 정도 되지. 150명은 200명 되지. 그거하고 6,000명 바꾸자고. 천하의 날강도 같은 놈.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런 삐리삐리한 새끼들은 완전히 조져야 돼. 그러면은 통일을 하면 이제 통일. 밀어버리고 있다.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야. 까지 다 이스라엘 땅을 만들고 요거 조금만 있던가 말던가. 그렇게 되면은 이 사람이 결국 뭐야? 흡수가 되게 돼 있어. 이스라엘 흡수가 돼 있어. 흡수가 되지 않는다. 그럼 점점 굶어 죽는 거지. 이 지역은 다 굶어 죽게 돼 있어. 지금 어쨌든 전쟁은 나쁜 놈이 먼저 시작했으니까 100배로 갚아주고 1000배로 갚아주고 10,000배로 갚아주겠다. 전쟁의 목적은 이스라엘 민족 멸족이라는 말 자체는 통일이란 말이지. 이스라엘 민족 없애버리고 통일하자 이 말인데, 그럼 이스라엘이 거꾸로 다 조져버리고 통일해도 되잖아. 정당하잖아, 그거는.